산화환원 가겠습니다. 네, 이쪽은 화학 파트고요. 이제 우리가 산화와 환원이 뭔지에 대해서 볼 거예요. 자, 산화환원 이야기 나오면서 보시면 누가 주인공이냐면 산소가 주인공입니다. 자, 지금 이 화학식부터 봐볼게. 지금 씨유오 산화구리가 있습니다. 자, 영어로 적혀 있으면 우리 화학식을 읽을 때는 뒤에서 먼저 읽습니다. 산소가 있어요. 이 구리가 산소랑 만났기 때문에 산화된 거야. 산화구리라 불러요. 자, 애들 마이너스죠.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애를 먼저 읽습니다. 그리고 읽어줄 때는 뭐뭐화라고 읽을 거야. 산화구리입니다. 그래서 자, 산화구리가 탄소랑 만나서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 산소, 구리에 붙어있던 산소가 누구한테 넘어가냐면 탄소한테 넘어가 버렸네. 자, 그리고 앞에 산소 앞에 숫자 이가 있으니까 오투입니다. 오가 두 마리 있는 거야. 그림으로 나타내게 되면 씨유라는 놈과 O라는 놈이 총 두 마리 있다라는 뜻이야. 씨유와 O가 두 마리가 한 마리의 탄소랑 만나가지고 지금 C 하나에 O가 이렇게 두 마리 붙어있는 씨오투가 됐고, 그리고 두 마리, 두 마리의 씨유가 남은 거죠. 자, 이렇게 반응, 두 마리 씨유가 남은 이렇게 반응이 일어났는데, 자, 산화구리 입장에선 씨유가 됐어요. 산소를 잃어버린 거죠. 산소를 잃어버리면 우리는 환원이라 부를 것이고, 반대로 탄소 입장에서는 산화가 돼가지고 씨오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산화라 부른다. 산소를 얻은 놈을 산화, 잃은 놈을 환원이라고 부르고요. 자, 옆에도 또 있어요. 연습해 볼게요. 마그네슘 입장에서는 엠지오가 됐으니까 산소를 얻었네. 마그네슘은 산화가 된 거고, 산소는 지금, 자, 이거는 산소보다는 전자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되는데 이것부터 갑시다. 자, 아래쪽 먼저 보겠습니다. 자, 방금 위에서는 지금 산소를 주인공으로 지금 설명을 한 거였고요. 아래는 전자의 이동으로 설명하는 겁니다. 자, 마그네슘 입장에서는 지금 구리 이온과 반응했습니다. 이 플러스야. 근데 얘가 갖고 있던 전자를 누구한테 뺏긴 거냐면 구리한테 뺏긴 겁니다. 그럼 구리는 전자를 얻은 거고 마그네슘은 전자를 잃은 거죠. 엠지가 이 플러스가 돼버렸기 때문에 전자 갖고 있던 두 개의 전자를 얘한테 넘겨준 거고, 얘는 전자를 두 개 받아버렸기 때문에 금속으로 바뀐 겁니다. 이온이 금속이 된 거고 얘는 금속이 이온이 된 거야. 전자를 잃은 놈을 산화, 얻은 놈을 환원이라 불러요. 잠깐만요.
자, 그래서 구-, 전자의 개념과 산소의 개념은 반대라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산소를 얻었을 때는 산화, 잃었을 때는 환원. 반대로 전자의 개념을 생각하게 되면 전자를 얻어버리면 반대로 환원이 되고요. 반대로 잃어버렸을 때는 산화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은이 있는데 은 이온이네요. 은 이온이랑 구리랑 만났을 때 지금 이온이 구리, 은이, 아, 뭐냐, 이온이 금속이 됐으니까 N 전자를 얻었겠지. 플러스였는데 지금 플러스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얘는 전자를 얻었기 때문에 환원, N 전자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산화라고 한다. 지금 그 실험이 나와 있는데요. 구리선을 지금 집어넣었습니다. 어디다가 지금 질산 은 수용액에다가, 지금 수용액 상태라는 뜻은 지금 애들이 지금 이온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 용액에는 뭐가 들어있다? 은, 에이지 플러스 애들이랑 그리고 질산 엔오쓰리 마이너스 애들이 지금 이 용액에 들어있는 거야. 근데 구리가 갑자기 나타나 버렸어. 구리랑 금속이. 금속을 집어 넣었을 때 구리가 지금 누구한테? 은, 이온한테 전자를 뺏겨버리게 되고, 구리가 반대로 이제 뭘로 바뀌어버려? 금속이었던 게 이온으로 바뀌게 되는 거지. 자, 이걸 이제 영상 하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나 볼게요. 자, 영상 못 본 친구들은 제 저작권 때문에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영상 각자 알아서 찾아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하나 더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 구리는요, 하나 알아둬야 되는 게, 구리는 금속일 때는 색깔이 붉은색입니다. 근데 구리 이온일 때는요, 이온일 때는 푸른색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coughs> 이 용액 색깔 보시면은 살짝 더 푸른색으로 바뀌었어요. 그죠? 구리가 이온으로 바꿔 석출되고 바꿔 나와버리기 때문에 구리가 금속이었던 게 이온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 용액의 색깔이 푸른색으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구리가 산소랑 만났을 때는 산화구리가 돼가지고 검정색이에요. 검정색. 이렇게 구리는 어떻게 어떤 형태를 가지냐에 따라서 색깔이 전혀 달라진다는 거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음... 자, 보시면 여기에 마이너스하고 동그라미 나와 있는 게 이게 전자를 표시한 겁니다. 두 개의 전자가 나왔다. 구리가 이 플러스로 바뀌게 되면서 전자를 밖으로 두 개를 버린 거야. 그러니까 전자를 두 개 버린 거고요. 반대로 에이지 플러스는 전자랑 만나가지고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에이지가 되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구리 이온이 한 개가 생성될 때에는 은이온 두 개가 감소함으로, 이해 갔어요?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계속 이걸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음, 하나 더 알려줄게요. 하나 더 알려줄게. 뭐 있냐면은 살짝 처음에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학교에서 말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요. 자, 반응성 알려줄게요. 이게 지금 선생님 적어주는 거는 금속의 반응성입니다. 칼륨, 칼슘, 나트륨, 마그네슘, 칼칼나마, 알, 아, 철, 니, 주, 납, 금, 수, 수부수은, 백금, 좁아, 씨. 금, 금. 자, 지금 보시면은 순서대로 적은 거, 칼칼, 나마, 아, 아, 철, 니, 주, 납, 수구, 왜 금이 여기 있지? 나마, 저, 니, 주, 납, 금 두 개 적어버렸네. 니, 주, 납, 수구승, 백금. 자, 지금 보시면 왼쪽으로 갈수록 반응성이 더 큰 거야. 이해갔어? 반응을 더 잘한다는 거지. 금이 맨 마지막에 있잖아요. 금은 잘 반응 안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걸로 예시를 들게. 지금 보시면은 은과 구리 둘 다 금속이죠. 지금 보시면 다 금속이에요. 뭐만 빼고? 수소 이온만 빼고 다 금속이야. 지금 금속의 반응성인데 두 개를 비교해보자. 은이 지금 에이지, 이게 은이고요. 구리 씨유, 이게 구리입니다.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누가 더 반응이 더 커? 구리가 더 반응을 잘해. 자, 반응을 잘한다는 뜻은 이 구리가 뭐 하기 쉽다는 거야? 이온화하기 쉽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용액에, 이 비커 안에 용액에는 지금 은이 지금 이온으로 원래 존재하고 있었어. 근데 구리가 더 반응하기 쉬우니까 구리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야, 내가 이온할 거야. 너 금속으로 돌아와. 하고 내가 전자 줄게. 이 전자 나 가져. 하고 던져주는 거야. 이해갔어요? 반응성이 더 큰 왼쪽에 있는 자식일수록 금속으로 있지 않고 이 금속에서 반응이 일으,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내가 밖으로 빠져나갈게. 내가 이온이 되겠어. 그러니까는 너는 내가 버린 전자를 가지고 금속이 돼 라는 뜻이야. 이해 갔나요? 오른쪽 갈수록 그러니까는 뭐 하기 쉽다? 이온화가 되기 쉽다. 전자를 버리기 쉽다는 뜻이지. 전자를 버리려고 할 거야. 이온이 되려고. 전자를 버리면 더 오른쪽에 있는 자신은 그 전자를 받아가지고 뭘로 되겠어? 금속이 되기 쉽겠지. 금속이 되려고 할 것이고 얘는 이온화가 되려고 할 거야. 구리가 더 왼쪽에 있으니까, 은보다 더 왼쪽에 있으니까는 애가 이온화가 되려고 할 것이고 전자를 버리려고 할 것이고, 오른쪽에 있는 애는 반대로 이온이었던 게 전자를 받아서 금속이 되는 겁니다. 이거 이용할 거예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볼게요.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지금 묽은 염산을 지금 준비했어요. 묽은 염산에다가 지금 아연판을 집어 넣었어. 이번에 뭐 해야 돼? 묽은 염산은 에이치씨엘이잖아. 그래서 지금 이걸 적은 거야. 금속이 아니지만 H랑 아연 여기 있네요. 누가 더 왼쪽에 있어? 아연이 더 왼쪽에 있어. 그러니까 아연을 집어 넣었는데 아연이 더 힘이 세니까 반응하기 쉬우니까 어떻게 돼? 이온화가 되기 위해서 수소의 전자를 뺏어버린다고. 아연판이, 아니, 말 잘못한 것 같은데, 아연판이 더 이온화가 되기 쉬우니까 전자를 버릴 것이고, 그러면 수소는, 수소 이온은 전자를 받아가지고 수소기체가 돼버리는 거지. 에이치투가 돼가지고 날아가 버리게 됩니다. 수소기체가 발생한다. 아연은 이온화가 되기 쉬우니까 이 플러스가 될 것이고, 이온이었던 수소 이온은 전자를 받아서 에이치투가 돼버린다. 이거를 이제 연습할 거예요. 이렇게 내 머릿속 외워두면 더 편하고요. 모르더라도 학교에 설명 안 하면 모르더라도 풀 수 있게 알려줄 겁니다. 누가 누구보다 반응성이 더 크다 하고 가로에 적어 놓을 거야 아마. 선생님이 이걸 설명 안, 안 했다면은. 자, 한번 A까지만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이것도 지금 보시면 이것 좀 이따 설명할게요. 일단 A만 풀어보자. A가 연습 좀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좀 어려울 거, 어려울 수 있거든요. 구 번까지 먼저 풀어볼게요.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철 입장에서는 지금 산소가 붙어버렸네요. 철은 산소와, 산소랑 반응을 해가지고 산화철이 됐어. 그건 산화의 환원이야? 산화가 된 거죠. 산소 입장에서는 이건 전자로 입장에서 설명하는 게 낫겠죠. 자, 우리 배웠었어요. 우리 기억나세요? 이온결합, 공결합 기억나실까요? 자, 이게 지금 금속과 비금속이 결합하고 있어. 얘는 무슨 결합이야? 기억 안 나죠? 이온결합이에요. 이온결합. 이온결합은 금속과 비금속이 결합하고 있을 때 이온결합했었어. 기억나요? 그러니까는 지금 철은 우리 플러스잖아요. 산소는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원래는 지금 이온이 아니었었는데 이온이 된 거야. 정확히 말하면 이 마이너스겠지. 자, 그러니까는 전자를 얻었어, 잃었어? 얘는? 얻었어요. 그럼 산화의 환원이야? 환원이겠죠. 항상 산화랑 환원은 동시에 일어나요. 산화가 일어났으면 반대쪽은 환원입니다. 산화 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 안 적혀있었나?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갔나? 여기 적혀있죠? 산화환원의 동시성. 한쪽이 산소를 얻으면 한쪽은 잃을 것이고, 한쪽이 전자를 잃으면 한쪽이 산소, 전자를 얻을 겁니다. 그리고 산화환원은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또 질문 있나요? 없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